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유니스 예비간사님 엄마 있는 자리 예비간사님이에요. <laughs> 오늘 우리 청소년들 예배가 사람들이 없는 중에 간사님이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 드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종교적 생각과 복음적 생각.
종교적 생각과
종교적 생각과 복음적 생각.
종교적 생각과 복음적 생각.
꽃집에서 꽃을 누가 더 많이 살까요? 여자하고 남자하고. 남자가 더 많이 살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자들은 장식용으로 꽃을 많이 산다 그래요. 집에 이렇게 꽂거나 이렇게 장식을 그래서 한 79%까지 여자들이 산다 그래요. 저도 챗GPT한테 물어봐서 압니다. <laughs> 근데 이제 행사, 발렌타인데이, 뭐 기념일, 뭐 절기 이럴 때 남자들은 대부분 꽃을 많이 사요. 왜 사죠? 여자들은 좋아하니까 장식을 위해서 사고 남자들은 여자가 좋아하니까 <laughs> 꽃을 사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꽃을 사는 마음이 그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억지로 사는 것이 있을 수 있고, 정말 그냥 너무 사랑하고 고마워서 사는 것이 있고, 뭐 그렇겠죠. 오늘 이제 바리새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예수님 말씀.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 이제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건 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clears throat> 그런 성경을 안 가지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꼭 이야기한 게 뭐냐면은 마음에 품은 동기가 뭐냐는 거예요. 마음에 품은 동기가. 여러분 마음의 동기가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 또 목사님이 이렇게 인도하니까 하는데 내가 여기서 없어지면은 이런 마음이 아니라 중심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예배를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제목이 종교적 생각과 복음적 생각이 뭐가 다르냐 그런 건데, 내 노력을 보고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신다. 이 생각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 때문에 나를 받아주신다. 이 의식 차이는 굉장한 간격이 있습니다. 다시요. 내 노력을 보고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신다. 그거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 때문에 나를 받아주신다. 이 의식에는 지금 이제 종교적 생각과 복음적 생각의 차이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하나님 받아주신다. 이게 종교적 생각이고요. 예수님이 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날 받아주신다. 그래서 이제 종교의 이 동작 원리는 나는 순종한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날 받아주셨다. 그런 개념이고, 복음적인 원리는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나는 순종하는 거야. 다르죠? 아, 내가 순종했기 때문에, 나는 순종해서 내가 하나님께 노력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셔서, 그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셔서 난 그래 너무 감사해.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그래서 순종하는 것. 이게 이제 종교적 생각과 복음적 생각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생각은 결과도 완전히 다른데, 종교를 쫓는 사람은 남들의 시선 때문에 거룩한 기준을 지키려고 그러고, 복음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순종한다는 거예요. 순종하는 건 똑같아요. 겉으로 보기 사람들이 몰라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그렇게 순종하는지 잘 몰라요. 그렇지만 그 사이는 너무 격차가 큰 거예요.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순종하는 사람과 또 다른 사람들의 눈 때문에 순종하는 건 겉에 보이는 모양은 비슷해요. 아니, 예수님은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열심히 하는 게 더 열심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 행동하는 것의 그 뿌리는 자기 중심성과 교만. 이게 악이죠. 자기 중심, 교만. 이걸 성경은 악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 시각으로 순종하고 행동하는 건 사실은 그 뿌리가 하나님께 있지 않고 자기 중심성과 교만이라는 것에 뿌리를 박고 있어요.
그런데 이 자기중심성과 교만이 나타나는 형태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굉장히 야비한 방식으로 온갖 규칙을 어기면서 나타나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대단히 이렇게 거룩하고 아주 괜찮은 사람으로 포장했는데 속을 보면은 아주 법을 어기고, 왜 법도 애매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편법. 그러니까 불법이 아닙니다. 편법은 처벌이 안 돼요. 그죠? 불법은 법을 정면으로 위배했기 때문에 그건 처벌됩니다. 근데 편법은요, 이게 법을 어긴 것 같은데 법 조문에는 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행하면은 처벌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의 어떤 멋있는 모습을 딱 겉에 드러내요. 사실은 정치가라든지 재력가라든지 유명한 사람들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그 사람의 생애나 이런 것들을 나중에 파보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외식이죠. 그걸 이제 성경은 외식이라고 그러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방법은 몹시 선한 질서들을 다 지켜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뭐냐면, 내가 이렇게 의로운 사람이야. 내가 이렇게 선한 사람이야. 내가 이렇게 선행을 하는 사람이야. 그렇게 나타내요. 그러니까 야비하게 이렇게 한 거는 그렇게까지는 포장은 못하죠. 근데 나쁜 사람으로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형태는 아주 선한 일들을 엄청 많이 해요. 막 남 도와주고 고아원에 기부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 마지막은 자기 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고 내가 윤리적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구원을 베푸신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예수님이 구세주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개입할 여지가 하나도 없죠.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고 있다면 내가 내 생각은 종교적인 생각이고 복음적인 생각은 아니구나. 이런 걸 여러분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은 변화돼야 된다고 했어요, 성경에. 그런 마음, 그런 외식하는 마음, 겉에 남 보기에 좋게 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은 그건 변화되어야 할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게 더럽게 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말씀을 단순히 위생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지금 손 닦는 문제 때문에 이 문제를 제기했거든요. 손 닦는 문제 때문에. 자, 손을 안 닦으면 어떻게 되죠? 여기 더러운 거 묻어있는 게 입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수저를 많이 지금은 사용합니다만은 옛날에는 수저를 사용 안 한 경우도 많았고 또 지금도 이제 모슬렘권이나 이런 데는 왼손은 안 씁니다. 이거 화장실 갈 때 쓰는 손이다. 이거 안 써요. 그리고 오른손만 씁니다. 대부분. 그러니까 오른손은 밥도 먹고, 근데 밥을 주로 이렇게 막 쌀을 우리나라 이제 알람이라고 하는 게 저 베트남 쪽에 있는 그 동남아시아 쌀 알람이라는데 그거는 다 이렇게 퍼져 있어요. 그 밥이 굉장히 좀 막 날아가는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동남아 사람들이 한국에서 와서 찰진밥을 해서 먹으면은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잘 못 먹습니다. 우리는 막 밥이 다 흩어져 날아갈 것 같으면 이건 뭐야? 알약이야? 이러면서 잘 안 먹으려고 하죠. 그런 걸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먹는 습관이 있는데 손을 안 씻고 먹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그게 다 더러운 것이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말했냐? 손에 더러운 거 묻어가지고 그 입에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고 너희 마음속에서 나오는 악한 것들이, 너희 속에서 나오는 악한 것들이 다 너희를 더럽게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전통을 붙드는 사람과 말씀을 붙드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범합니까? 왜 손 안 씻고 밥 먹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어찌해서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의 기준은 말씀이 기준이고 바리새인의 기준은 전통의 기준입니다. 전통은요, 말씀을 돕기 위해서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믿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교회가 전통적으로 굳어진 것인데 그게 어디서 나오냐? 원래 말씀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그 전통을 계속 지키다 보면은 말씀이라고 하는 중심이 없어지고 행동만 남아요. 겉껍데기만 남아요. 그걸 우리는 외식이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자, 예배를 드립니다. 매주 예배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회개기도, 사죄의 기도를 넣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입니다. 아, 네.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인이고 그 중심을 가지고 임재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가 하는 것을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 담임 목사가 물론 하나님 이 시간에 예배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때가 많이 묻었는데 예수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사죄를 선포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본질이 뭐냐, 나라고 하는 죄인이 이렇게 주일날 딱 양복 입고 탁 넥타이 매고 뭐 이렇게 딱 멋있는 모습으로 나온 게 그게 내 모습이냐? 아니고 원래 우리 속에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하나도 존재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눈도 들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날 받아주셨다.
그런 간격 속에서, 그런 중심 속에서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제 예배 인도의 중심이 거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통이 말씀이 돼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언제나 전통이나 예배, 기도 모든 속에 하나님이 중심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굉장히 경건해 보였어요. 근데 실제로는 부모에 대한 사랑이 없는 겁니다. 아, 이거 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분은 하나님이셔. 그 다음에 부모님이야. 그 때문에 이걸 부모님에게 드려야 되지만 제일 좋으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야. 그리고 부모를 안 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물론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리고 5계명에 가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부모를 사랑하지 않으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이런 전통을 가지고 사랑은 다 빼먹어버리고 사랑이 본질인데 마음에서 나오는 중심이 본질인데 본질은 빼먹고 껍데기만 갖고 섬겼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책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예배는 드리지만 용서는 안 해요. 기도는 하지만 관계는 회복하지 않아요. 봉사는 하지만 사랑은 없어요. 형식은 있는데 생명이 없는 신앙. 그 신앙에 대해서 예수님은 입술은 하나님을 향해 있는데 마음은 먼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입술과 마음의 사이, 입술과 마음의 거리, 이게 외식이에요. 입술과 마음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그 사람은 외식의 신앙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입술은 찬양해요. 입술은 기도하고 입술은 아멘합니다. 근데 마음은 미움으로 차있고 비교로 차있고 원망과 분노로 마음이 차있고, 그러니까 신앙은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신앙의 분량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신앙의 분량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향하면 행동도 따라오게 돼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를 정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너는 왜 행동을 그렇게 하면서 마음의 중심은 그래. 그런 걸 정죄하려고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야, 너 정말 중요한 대로 다시 돌아와. 제일 중요한 대로 다시 돌아와. 목회가 끊임없이요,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성경 말씀을 설교로 이렇게 하면서 너 이거로 정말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혼을 향해서 너가 던지는 말씀이냐? 너 목회를 하면서 네가 목회가 어떻게 좀 잘 돼갖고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그런 걸로 이렇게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냐? 그런 끊임없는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들으면 목회는요, 오랜 타성에 젖어서 말씀은 진짜 은혜로울지 모르지만 마음은 성도에게서 떨어져 있는 그런 목회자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막 어떤 때는 너무 안 맞고 너무 힘들고 막 그래서 막 다 이렇게 하고 싶고 정리하고 싶고 그럴 때 그런 마음이 들다가도 여러분의 중심이 항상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라는 건요, 정말 너무 많이 바뀌고 변해요. 그래서 우리의 중심을 진짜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는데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돌아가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중심을 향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너를 책망하기 위해서, 너를 혼내기 위해서, 서기관 다 바리새인들이야, 너희들이 그 외식과 그걸 내가 다 드러내고 책망하기 위해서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좀 중심으로 와다오. 중심으로 와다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11절에 이렇게 말하면서 나중에 19절에 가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 이런 거다. 그러니까 문제의 뿌리가 뭐냐? 다 마음이 문제의 뿌리인데 행동 전에는 꼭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행동으로 나오는 거야. 아유, 말이 좀 험해서 그랬어요. 내가 좀 화가 나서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런 행동을 한 것은 마음속에 거기에 오늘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이런 게 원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바깥으로 행동이 그렇게 드러났다는 거예요. 말이 마음의 열매죠.
그리고 행동은 마음의 결과죠. 그래서 예수님이 원하는 거는 겉을 반지르하게 닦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속을 새롭게 하는 복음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 복음을 듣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겉을 닦으라고, 겉만 반지르하게 닦으라고 증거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폐부를 찌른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 속사람을 새롭게 해라. 에스겔 36장 26절에 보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 속에 두되 너희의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여러분, 굳은 마음이 있으면, 오랜 신앙 속에 굳은 마음이 있거든, 오랫동안 섭섭하고 그런 게 있거든, 그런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새살 같은 새 영, 새 마음, 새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거길로 지금 이게 부르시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너희들 미워, 너희들 싫어, 너희들 그렇게 겉모양만 그래, 난 그게 싫어. 그게 아니고, 야, 이 중심으로 좀 와. 여기가 진짜야. 여기가 진짜 너를 행복하게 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희 힘으로 안 되지, 나한테로 와. 근데 예수님께로 오지를 않잖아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자꾸 율법이라고 하는 구약으로 갑니다. 근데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 예수님인데 그 율법의 완성으로 가지 않고 자꾸 굳어진 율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그렇게 책망하신 겁니다. 그래서 복음은 속을 고치는 것이고 변화시키는 것이고 속을 살리는 능력이에요. 종교는 겉의 모습인데 복음은 속을 살리는 능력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율법 중심의 종교는 이런 겁니다. 하지 마라, 지켜라, 맞춰라, 이런 겁니다. 오해를 드려라. 그것 때문에 할 수 없이가 아니고 그게 이제 하지 마라, 지켜라, 맞춰라. 이게 율법이에요. 율법은 이거 해, 이거 하지 마, 이거 안 하면, 이거 하면 나쁜 사람이야, 이거 하면 넌 신앙인이 아니야, 너는 직분자로서 왜 이래, 이런 지적이 계속된다 그러면 복음은 이렇게 하면 내가 널 살려줄게, 내가 너의 마음을 새롭게 해줄게. 그게 복음이에요. 마음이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항상 은혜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해요. 저 연약합니다. 깨끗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 마음에 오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을 자꾸만 찾는 거예요. 예수님. 근데 어떤 신앙인들은 너무 오래 신앙생활해서 예수님이 이제 필요 없어. 예수님이 전에 너무 많이 역사했어. 그래서 지금은 필요 없어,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전에 해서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아니, 자기가 잘하는 걸로 생각해요. 근데 거기에는 복음의 능력은 없는 거예요.
시간이 가도 아무리 오래돼도 저는요 부족해요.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시작했는데 저는 악인이에요. 죄인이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이게 시간이 갈수록 점점 깊어져야 되는 거예요. 나이를 먹을수록 더 깊어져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손이 더러워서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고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병든 마음을 다 예수님께서 짊어지고 그분이 그 십자가에서 다 짊어지고 가시고 그 십자가로 짊어지고 간 그 죄의 자리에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준 거예요. 그게 복음이고 그게 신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점검해야 될 게 뭡니까? 내가 진짜 말씀 중심인가? 그걸 항상 점검해야 돼요. 두 번째로는 내가 입술로만 주님을 섬기고 마음으로 넌 나한테 마음이 멀어. 너 겉모습은 목사일지 모르지만 장로일지 모르지만 너는 마음은 나한테서 멀어. 그런 섬김이 아닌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행동을 고치려고 했으면 아니 그것보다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드립니다. 그래서 SFC 배지가 이렇게 오른손으로 하트를 이렇게 들고 있는 건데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어떤 손으로? 내 가장 능동적이고 힘 있는 손, 이 오른손으로 내 마음을 드립니다. 즉시 그리고 신실하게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SFC 배지. 그래서 이 손목에 하트가 들려있어요. 이게 이제 칼빈 신학대학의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그런 문구 앞에 그걸 넣은 걸 SFC가 가져와서 배지를 썼는데 행동을 고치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드리는 거예요. 마음을 내드리는 거예요. 형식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마음을 나한테 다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강하세요. 그리고 너가 할 수 없는 걸 나한테 가지고 오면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고 내가 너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그러니까 늘 와서 찾을 건 나야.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 찾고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찾고 헌신하면서 예수님 찾고 기도하면서 예수님 찾고 예배하면서 예수님 찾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언제나 예수님 중심의 신앙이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을 감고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겉모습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게 해주세요. 입술의 경건이 아니고 마음의 진실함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해주세요.
우리의 더러움은 다 숨기고 거룩한 것만 드러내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의 더러운 것 그걸 주님 앞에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해주세요. 그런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늘 울어도 그 큰 은혜를 다 갚을 수 없어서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그런 고백을 했던 찬송가를 우리가 부르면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내 마음을 나한테 좀 다오. 너의 마음의 중심을 좀 나한테 줘. 이렇게 하시면서 옵니다. 세상은 온갖 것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세상은 온갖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모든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새롭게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속으로부터 나오는 놀라운 복음의 빛이 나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고 나의 삶에 감사가 넘치게 하고 나의 삶이 항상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풍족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제 겉의 모습을 닦지 마시고 제 속사람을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